이노벡스는 2013년 설립하여 빠른 기술 변화의 시대에 맞춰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진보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눈부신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13년 스핀TV 개발 계약을 시작으로 14년 캐나다 애드트랙 미디어사 타스 사업 계약, 15년 LA 멕시코시티와의 타스 계약, 16년 CE FCC 인증을 받았으며 17년 서울시와 싱가포르에서 타스 4기 업그레이드 계약, 18년 WINGTV 특허 등록과 KS 인증을 받고 19년 코넥스에 상장되었습니다. 20년 수출 유망 중소기업 선정과 동시에 취리히, 로마, 로테르담 등의 타스 설치를 하였고 21년 녹색기술 인증을 받았으며 2차전지 충방전 테스트 장비 사업을 인수하였습니다. 전기차 수요가 성장 진입기고 배터리 제조업체의 본격 투자에 따른 후공정 테스트 장비 수요 급증이 전망됨에 따라 기대가치가 높은 사업입니다. 충방전 셀 시험 장비는 전기자동차의 배터리 셀 및 supercapacity 제품을 출하하기 전 전수검사 및 신뢰성 시험에 필요한 장비로서 최적의 제품 성능 테스트가 가능한 솔루션입니다. 충방전 팩 시험 장비는 전기자동차의 배터리 셀을 모듈화하여 제품을 출하하기 전 전수검사 및 신뢰성 시험에 필요한 장비로서 최적의 제품 성능 테스트가 가능한 솔루션입니다. 포메이션 장비는 2차전지 생산 공정 중 활성화 공정에서 셀 성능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기록하고 capacity, voltage, current 및 temperature 성능 데이터를 근거로 셀 등급을 판별하는 2차전지 생산 설비입니다. 이노벡스가 주도하고 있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디스플레이 사업을 통해 새로운 광고 패러다임을 개척하려 합니다. 대표적으로 타스, 유사 홀로그램 WINGTV, 스핀TV, 디지털 디스플레이 미디어 및 광고 사업, LED 특수 조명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차별화된 기술로 세계 최고의 LED 응용 디스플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타스 사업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혁신적인 터널 광고 시스템이며 캐나다 애드트랙 미디어사와 전략적 파트너로 현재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상파울로, 취리히 및 글로벌 8개 도시에 총 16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26년까지 글로벌 20개 도시에 총 700대가 구축 예정입니다.
스핀 TV 사업은 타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잔상 효과를 통한 이미지 생성 기술을 활용하여 360도의 각도에서도 화면을 볼 수 있게 만든 신개념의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세계 최고의 기술인 mini sized 스핀 TV를 개발하여 다양한 제품 홍보에 유용하게 활용되는 새로운 LED 디스플레이입니다. WINGTV는 3D 입체 영상 디스플레이로서 잔상 효과를 통한 이미지 생성 기술을 활용하여 회전하는 4개의 날개에 장착된 LED를 통해 밝고 선명한 빛의 HD급 고해상도 3D 입체 영상과 유사한 효과를 보이게 하는 virtual holographic 디지털 디스플레이입니다. WINGTV 쇼케이스는 고풍스러운 문양 패턴으로 LED 램프가 분위기를 높여주는 제품이며 전면 좌우측의 밝은 LED가 더욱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WINGTV 멀티스크린은 device를 여러 대 연동하여 효과를 극대화해주며 4K급의 밝고 선명한 고화질 영상을 구현합니다. 또한 WINGTV 쇼케이스보다 크다 보니 관공서나 박물관 같은 곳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WINGTV 탁상용은 장소를 구애받지 않아 폭넓은 사용이 가능하며 제품 중 가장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러나 특수 아크릴로 제작되어 밝기와 선명도가 탁월하다 보니 고가의 제품을 보다 선명하게 홍보할 수 있습니다. WINGTV 입간판은 제품 하단부의 밝은 LED 라이트 패널을 통해 광고를 구체적으로 임팩트 있게 어필할 수 있으며 실내외 사용이 가능하고 쉬운 이동이 장점입니다. WINGTV 홀로그램 회전 간판은 앞면은 홀로그램, 뒷면은 백라이트로 양면을 다른 디자인으로 활용이 가능한 제품이며 회전형 돌출 간판으로 광고 효과가 탁월합니다. WINGTV 홀로그램 CCTV 회전 사인은 홀로그램 회전 간판과 동일하게 양면을 다른 디자인으로 활용이 가능하며 CCTV 기능형 제품으로서 여성안심 귀갓길에 설치되어 여성안전 지킴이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WINGTV 메뉴 보드는 여러 제품들을 시즌별로 자유롭게 변경하여 시기에 맞게 상품을 홍보할 수 있게 도와주며 주로 카페나 식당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WINGTV 전자출입 명부 쇼케이스는 인체 감지 센서를 내장하고 있어 기본적으로 홍보용 화면을 재생하다가 사람을 감지하게 되면 자동으로 QR 등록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WINGTV 열주등은 자연스러운 석재의 중후한 질감을 가지며 은은한 무드 조명 역할로 주변 환경에 피해를 주지 않고 내면의 신비로운 홀로그램 영상을 재생함으로써 생동감을 가지는 제품입니다. 우리 주변의 공원들은 어떠한 특색을 가지고 있나요? 강남구에만 139개의 공원이 있지만 비슷한 환경의 공원들이 즐비합니다. 공원마다 특색을 주어 공원의 매력뿐만 아니라 도시 전체의 경제적 수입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노벡스는 여러분들의 생활 가까이에서 니즈를 파악하고 발맞춰 나아가는 기업으로서 스마트 디스플레이 and 솔루션 분야에서 수레바퀴와 같은 동반자적 존재가 되겠습니다.